이상한 일이 시작된 건 일주일 전이었어. 아침에 출근하려고 운동화 끈을 묶는데 손에 뭔가 걸리더라고. 옷주머니 속에서 조그마하게 접힌 쪽지가 나온 거야. 뭘까 하고 펼쳐보니 낯선 필체로 잊지 않았어라는 짧은 글씨가 쓰여 있었어. 처음엔 그냥 누가 장난으로 넣은 거라고 생각했어. 혹시 가족 중 누가 그런 건 아닐까 싶었지. 하지만 아무도 자기 소행이 아니라고 했고 괜히 웃기다며 장난처럼 넘겨버렸어. 그 다음날 또 쪽지가 나왔어. 이번엔 너도 알고 있잖아라고 쓰여 있었어. 좀 오싹하더라고. 다시 가족들한테 물어봤지만 전부 어이없다는 반응이었어. 그날 퇴근길에야 비로소 주머니를 손으로 꼭 쥐고 다녔어. 그런데 집에 들어와서 또 주머니에 손을 넣었더니 또 쪽지가 있는 거야. 곧 만나게 될 거야. 솔직히 이때 좀 겁났어. 혹시 집 밖에서 누가 내 옷을 만졌나 싶어서 문을 아주 단단히 잠그고 잤어. 근데 이상한 건 쪽지가 나오는 주머니는 내가 항상 직접 확인하면서 다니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아침도 똑같았어. 이번엔 너도 준비됐지? 라는 글씨가 쓰여 있었어. 글씨체를 유심히 살펴보다가 난 한 가지 이상한 걸 발견했어. 그 글씨가 점점 익숙해 보이는 거야. 마치 내 손글씨를 보는 것 같았어. 그런데 나는 분명 쪽지를 쓴 적이 없었단 말이야. 그날 저녁엔 도저히 혼자 있을 수 없어서 친구한테 만나자고 연락했어. 카페에서 얘기하는데 친구가 농담으로 야, 내가 무의식 중에 쓴 거 아냐? 라고 말하는 순간 섬뜩해졌어. 정말 내가 쓰고 있는 건가? 밤에 자다가 나도 모르게? 그래서 집에 돌아와 혼자 생각해봤어. 아무리 그래도 이건 말이 안 됐지. 그런데 그날 밤 꿈을 꿨어. 어두운 방 안에서 누군가 내 옆에 서 있는 꿈이었어. 뿌옇게 보였지만 실루엣이 어쩐지 너무 익숙했어. 날 보며 웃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내 면전에 대고 속삭이듯 말했어. 너는 기억하고 있어야 해. 내가 돌아올 거야. 갑자기 느껴지는 한기가 나를 깨웠고 숨이 너무 가빠왔어. 얼마 후 손을 떨며 침대 옆에 걸쳐둔 옷주머니를 확인했어. 이번엔 쪽지가 아니라 내 손바닥만 한 봉투가 들어있었어. 단단히 봉인된 봉투 안에서 나온 건 오래된 사진 한 장. 사진 속엔 내가 열 살쯤 되었던 모습이었고 그 옆엔 분명히 내가 기억도 못하는 누군가가 서 있었어. 하지만 그 얼굴, 그 표정은 너무 익숙했어. 꿈속에서 본 얼굴과 똑같았어. 그리고 사진 뒷면엔 이렇게 쓰.